그녀의 미소는 정말 아름답지요. 안녕하세요. 아트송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르네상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르네상스는 문예부흥 운동이었어요. 문예부흥이라는 건 아마 인간성이 기본이 되었던 거죠. 그 전 시대를 들여다보자면 종교가 모든 것에 가장 위에 있었어요. 사실은 종교도 사람을 위한 특별한 도구였는데 오히려 종교를 위해 사람이 도구가 되었던 시대였던 거죠. 그 시대를 지나면서 사람들은 고민을 많이 하게 돼요. 도대체 사람이 살자고 하는 건지 신이 살자고 하는 건지 그런 고민을 하나하나 풀어내고 싶었던 사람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가 갖고 있던 여러 가지 재능도 신이 이제 그만 나를 좀 놓아다오. 너희들의 세계를 좀 만들어 보면 어떻겠니? 라며 레오나르도 다빈치에게 여러 재능을 한꺼번에 주신 게 아닌가 해요. 그리고 르네상스 이야기를 할 때 절대 빠지지 않는 인물이 바로 레오나르도 다빈치인데요. 그가 천문학을 연구하고 물리학을 연구하고 그리고 또 해부학을 연구하고 또 화학에 대해서도 깊이 고뇌했었던 모든 이유가 바로 그 속에 중심은 인간이었던 거죠. 그가 그림을 또는 다른 어떤 종류의 의뢰작이든 완성하지 못했던 것들은 이미 중요하지 않지요. 제가 피렌체에 갔을 때 그의 작품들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언급했던 건축에 대한 이야기, 토목에 대한 이야기를 피렌체 가시면 도시 골목골목에서 발견하실 수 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이 고스란히 남아있거든요. 건축물로, 그리고 건축물의 장식으로 쓰이는 여러 가지 창틀이나 그런 것들로 쉽게 발견하실 수 있어요. 그것들을 보고 있자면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람 중심이었던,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천재였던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그림은 모나리자인데요. 이 모나리자를 그리면서도 그리고 리자 부인을 관찰하는 그 많은 시간들 속에서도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람이 갖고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들을 다 꺼내서 이 속에 넣고 싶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할 만큼 그녀의 미소는 정말 아름답지요. 제가 루브르 박물관에 갔을 때 리자 부인을 직접 만나 뵙고 왔는데요. 너무 작은 그림이어서 저는 처음에 깜짝 놀랐지만 보면 볼수록 아, 정말 천상의 미소구나 <laughs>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혹시 그 미완성이라는 그런 수식어 때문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완성하지 못한 게 너무 많아. <laughs> 이거 하다 저거 하다 자꾸자꾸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길로 빠진 작품들이 너무 많아. 이런 이야기에 리자부인을 바라보면서 눈썹이 없는 게 정말 미완성인 걸까? 아니면 그 당시 유행이었던 걸까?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되고, 또 모호한 표정을 보면서도 정말 아름다운 미소를 그리려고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물인 걸까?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거기에 의구심을 주게 됐던 것은 리자 부인의 남편 조콘도가 이 그림을 의뢰했는데요. 이 조콘도는 그 당시 매우 부유한 상인이었어요. 작품비를 떼어먹진 않았을 텐데 왜 끝까지 전달하지 않고 갖고 다녔을까? 정말 애정해서 그랬을까? 아니면 자꾸 이야기하지만 미완성 때문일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정말 수수께끼가 너무나 많은 그림이죠. 저 그림 속에 스푸마토 기법이나 대기원근법이나 이런 거는 어쩌면 저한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laughs> 언젠가는 그 미스테리가 풀리기를 좀 바라고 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는 사람은 빈치 마을에서 태어난 레오나르도라는 뜻으로 이름을 그렇게 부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사생아였어요. 아버지가 굉장히 부유한 사람이었지만 사생아들은 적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그러고 자랐다고 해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laughs> 그저 자유롭게 그렇게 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죠. 그리고 자신의 처지를 불우하다며 우울해하고 있던 사람이 아니에요. 신은 그에게 너무나 많은 거를 주신 거죠. 긍정적인 밝음. 우리는 그의 마법 같은 작품들을 보면서 늘 감탄에 또 감탄을 하죠. 저는 그의 이름 아래에 있는 모든 작품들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를 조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요. 르네상스 이야기는 앞으로도 더 이어질 예정이에요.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유명한 미완성작? 아니죠. 거의 언급하지도 못했던 한 작품이 있어요. 그에게 누군가가 대리석을 한 덩어리 주면서 이걸로 뭔가 좀 만들어 보면 안 되겠니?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아이, 저걸로 뭘 만들까 고민만 하다가 그 대리석을 사용하지 못하고 방치해두게 돼요. 몇 년 후에 그걸로 근사한 조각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분이 바로 미켈란젤로예요. 미켈란젤로가 그 대리석을 가지고 다비드상을 만들어냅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켈란젤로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다음 시간에 또 즐거운 기분으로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편한 시간 되세요.